오늘은 냉각수의 점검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냉각수 reservoir tank의 수면이 포, 폴과 로우에 있는가를 어, 사이에 어, 폴과 로우 사이에 있는가를 확인하십시오. 폴과 로우 사이에 있는지 어, 있는가를 확인하십시오. 부족할 때는 어, 부족할 때는 수돗물 reservoir tank의 캡을 열고 보충해 주십시오. 겨울철에는 부동액 지정량만큼 사용해 주십시오. Reservoir tank가 비어 있을 때는 라제터 캡을 열고 냉각수를 보충해 주십시오. 라제터 캡의 가스켓을 점검하고 손상이 있을 때는 교환하여 주십시오. 엔진이 가열된 상태에서 라제터 캡을 열면 뜨거운 물이 분출되므로 엔진이 냉각된 후에 음, 냉각된 후 여십시오. 오늘은 냉각수량 점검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렸습니다.